안녕하세요 여러분, 녹수부인당입니다. 올해 2021년에 벌써 추석이 이제 내일 모레로 성큼 다가왔어요. 여러분들 올 추석에 좀 힘든 추석이지만 풍성하고 가족들과 어디를 못 나가니까 가족들하고 맛있는 거 드시고, 그래서 올해 이렇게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고요. 가내 편안하시고 그 송편도 많이 드시고요. 그래서 행복한 추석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다가오는 해에는 더 좋은 일 많으시길 바라고요. 녹수부인당 여전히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, 구독을 빡빡 눌러주시고요. 그 여러분의 사랑으로 인해서 저도 이만큼 성장을 했고 여러분들도 가가호 많이 성장하시고 편해지시기 바랍니다.